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묻고 따지지 않고 큰 정성을 들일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굿정성을 들일 때가 내 생사가 달렸을 때, 절박할 때.
음, 절박할 때.
이 절박하고 간절할 때가 언제냐? 내가 갑자기 큰 몹쓸 병에 걸려서 사투를 벌이고 시간이 얼마 안, 다, 안 남고 총각을 다툴 때는요, 자기가 평상시에 믿던 종교를 떠나서 사람인지라 지푸라기라도 잡고 무당 찾아와서 굿합니다. 그때야말로 이게 돼요 안 돼요 근거가 있어요 없어요 하면 나요, 그럴 시간도 아깝거든요.
음,
그 사람한테는 시간이 정해져서 일 분 일 초가 아까울 때는 지푸라기로 잡는 심정 하는 거야.
지푸라기 잡는 거예요.
어, 무조건 한다고 다 들어주진 않겠지만 해서 열에 일곱은 살아요. 근데 굿만 했다고 사는 건 아니에요. 그의 적절한 치료도 같이 하셔야 되고 수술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관리도 하셔야지만 생명이 연장이 계속 되는 거지. 내가 지금 당장 어? 병원에서는 이제 아, 석 달 남았습니다. 두 달 남았습니다. 굿했다고 아무 치료 안 받고 있으면은 석 달, 두 달보다도 더 빨리 내일이라도 무지개 다리 건너실 수 있어. 근데 따지지 않고 정성을 들이고 내가 내 조상을 찾고 간절할 때가 내 생사가 걸릴 때들이시더라고. 내가 제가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넘게 이렇게 보면서 좋은 일에는 좋은 경사로다가 감사합니다 정성을 들이지만 굳은 일이 생기고 내 집안에 아니면 이제 그럴 때 어떨 때 자손들 혼인 때가 지났는데도 혼인을 못할 때 그때는 인력으로 안 되잖아. 맞잖아. 삼십 대에서 사십 대에서 오십이 다 돼가는데도 아들, 딸들이 장가를 못 가. 그전에는 무슨 뭐 주선은 안 해봤겠어. 누구는 안 갔다가 해봤겠어. 맞잖아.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나이를 많이 먹고 뭐를 하니까 어떻게 부모는 늙어지고 더 이상 힘이 없으니까 이제 그럴 때 이제 딱 저 같은 경우는 그 딱 두 가지 경우는 인간이 토를 안 달더라고. 정성을 들이는 사람들이 토를 안 가. 왜 살아야 되니까. 어, 이럴 때만 이게 미신이에요, 무슨 타신이에요, 뭐, 뭐 과학적인 논리가 뭐 있어요, 이런 거 주장 안 하시더라고. 왜? 해봐야지 알거든요. 내가 경험해보고 내가 절박하고 급박하잖아요. 그러면 합니다. 뭐든지 마찬가지일 거예요. 정성이 됐든 뭐가 됐든 내가 처해져 있어야 되고 나한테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지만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제가 이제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똑같은 거야.
투명한 상자에 냄새가 안 나게끔 똑같이 똥하고 된장을 육안으로다가는 구분이 안 되게 너무 정밀하게 똑같이 만들어놨어. 아무리 사람이 눈으로다가 다 뜯어봐도 일 번이 똥인지 이 번이 똥인지 구별을 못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뚜껑 열고 일 번도 먹어보고 이 번도 뭐, 아, 일 번이 똥이었구나 알듯이 겪어야 돼.
음,
당사자가 되지 않고 자기가 경험자가 되지 않고 나서는요, 사람이 살면서 모든 논리, 눈으로 보는 형상에 대해서 맞다 안 맞다들을 단정 지으시면 안 돼요.
맞아요. 맞아.
내가 처하지 않으니까 조금 다르다라는 것뿐인 거지, 그 다름 속에서도 누구는 그 상황이 처해질 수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내가 긴박하고 급박하고 내 생사, 내 목숨을 놓고 해야 될 일에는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정성들 들이시라는 거야. 그러면 조상이 돕든 천지 신령이 돕든 지신이 돕든 부처님이 돕든 도우시든 어느 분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그 위기는 넘어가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무당이 하는 일, 일 중에 이런 정성이 맞아요 안 맞아요를 갖고 논하지 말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경험해본 결로다가는 그래. 그랬을 때 아프신 분 쾌차해서 완치돼갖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리 들으면 내 할 일 다 한 거고 내 본분은 거기서 끝난 거니까 어 그거에 만족해야지. 내가 저 사람 죽을 사람 살려냈다고 그 사람한테 더 많은 것도 원해서도 안 되는 게 제자야. 그러니까 절제해야 될 게 너무 많죠, 제자는.
근데 이게 신당을 찾는 무, 무당의 집을 찾는 일반인들은 가장 첫 번째로 기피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음. 음.
뭐 하라고 할까 봐.
그죠. 그죠. 겁나시지.
부담스러우니까.
부담스럽지.
응.
근데 반대로 제가 부담 안스럽게 얘기를 드릴게요. 내가 어딘가를 찾아갔어. 어딘가를 찾아서 갔는데 점을 쳤어. 근데 아, 여기 당신 폐 쪽이, 내가 점을 치면서 폐가 지금 안 좋으니까 빨리 병원 가서 검사 좀 맡아보세요 했는데 어, 그래? 자기도 평상시에 이 폐 쪽이 어떤 아픔을 느꼈으니까.
음.
근데 그분이 병원을 갔어. 아니나 달러 검사하니까 폐암이 막. 그때 그 의사가 수술 잡아서 방사선 치료해야 되고 어떤 치료 이렇게 하시면서 경과를 추후해 보면서 합시다 했었을 때 안 하실 겁니까? 하시잖아요. 살라고. 그죠? 그거는 그렇게 딱 어떤 명분이 정확하게 져 있을 때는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렇게 오시는 보통의 점을 치러 내방하시는 내방자들이요. 아마 열 분 중에 단 한 분이나 저한테 이런 정성을 들이란 얘기를 들으실까? 나머지 한 여덟, 아홉 분들은요. 그냥 제가 어떻게 지내세요? 방편하시고 뭐 하세요? 아니면 어느 때를 기다리세요? 이렇게 그냥 가고 말아요. 그러니까 극소수라는 얘기야. 큰 정성도요. 극소수들이 드리는 거지 대다수가 드리는 정성들이 아니고. 그리고 정성도 똑같아. 내가 정성을 들여서 덕 보고 좋은 일 생겼잖아? 그러면은 하라고 얘기를 안 해도 해요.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거 옷 사 입어서 명품 처음에 사기가 힘들지 한번 사서 좋은 맛을 들으면 돈 모아서 또 그거보다 더 좋은 명품 사듯이 그런 거야. 자기 치장한다고 보고 자기가 득이 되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해. 어, 그리고 마음이 없이 점을 치러 가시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 그러니까 그 마음을 알으니까 야, 너 이러니까 누가 이렇게 안 좋으니까 이거라도 해. 그러니까 지는 마음이 없이 갔는데 엉뚱땡뚱한 소리 들었으니까 아우 씨발 무당집 가면은 다 구타라 그래. 이런 소리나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하시든 절에를 가시든 교회를 가시든 천주교 성모님한테 가시든 무당집에 오시든 어떻게 이 마음을 좀 갖고들 오시라는 거야. 그래야지만 그 마음 따라서 말하는 처방법이 제자들마다 다 틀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무당집, 점집 가시면요, 당하실 일들은 없다는 거예요. 어.